반갑습니다. 소울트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한달 완성 하모닉 패턴 교육 일 주차 영상이고요. 강의는 총 사 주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주차별로 두 개 또는 세 개의 강의 영상으로 내용을 풀어드릴 예정이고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일 주차 강의는 아래와 같이 구성될 거고요. 하나씩 살펴보면 첫 번째로 마인드셋과 리스크 관리, 그리고 이 강으로는 divergence와 피보나치 툴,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평 매물대와 선형 로그 차트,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주차 강의를 이렇게 구성한 이유는 하나같이 기술적 분석을 할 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도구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마인드셋이 갖춰져 있어야지만 뇌동매매를 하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기술적 분석을 하기에 앞서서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으로만 일 주차 강의를 구성했습니다. 자, 일 강 마인드셋과 리스크 관리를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가 왜 기술적 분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주식시장과 그리고 코인 시장을 분석하는 방법으로는 두 가지가 있죠. 바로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근데 개인적으로 상품의 내재적인 가치를 분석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기본적 분석을 암호화폐 시장에 대입하기에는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를 조금 극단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작년에 큰 사건 두 개가 있었죠. 바로 루나 그리고 에프티엑스. 특히 이 루나의 경우에는 시총이 십 위권 내에 들 정도로 상위권에 속해 있었고, 이 코인의 가치를 믿고 장기로 들고 갈 목적으로 staking을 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결과적으로 루나를 staking했던 사람들은 현재 아무것도 남지 않았죠. 시총이 상위권에 속해 있는 코인도 사라지는 마당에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이 언제 어떻게 없어질지 모르는데 이 코인의 가치를 믿고 장기로 투자하기에는 너무나도 큰 리스크를 짊어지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이 코인 시장에서 계속 살아남아 있을 거면 기본적 분석이 아니라 진입, 그리고 익절, 그리고 손절, 이 세 가지를 명확히 정할 수 있는 기술적 분석을 이용해서 매매를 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술적 분석은 우리가 코인을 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분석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일 주차 강의의 일 강 마인드셋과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기술적 분석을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해오면서 진짜로 필요한 내용만 여기 적어놨고요. 이 기술적 매매를 할 때 이 내용을 모르고 있으면 뇌동 매매로 이어지기 쉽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뇌동 매매를 하지 않으려면 이 내용을 필수적으로 계속해서 읽어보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보다 이제 파동 패턴 분석을 공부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파동 패턴을 분석하는 궁극적인 목표는 위아래 방향을 맞추기 위한 게 아니라 손익비가 좋은 자리를 찾아서 익절은 길게, 손절은 짧게 이렇게 매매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술적 분석을 공부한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돼요. 이렇게 파동이 진행이 돼요. 파동이 진행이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로 올라간다는 것을 맞추려고 안달이 나 있다. 사실 이렇게 위로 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래로 내려간다면 이 아래로 내려갔을 때에 대한 대응 방법을 생각을 해두고 이렇게 내려가면 어떻게 대응을 할지, 내가 생각했던 방향대로 올라가면 어떻게 대응을 할지 이런 식으로 대응 방법을 짜놔야 되는데 맞추기에만 급급해서 만약에 내가 여기서 롱 포지션을 들어갔는데 아래로 내려가면 대응을 하지 않고 이대로 물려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손절을 하지 않고 이대로 물려버려요. 반대로 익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쭉 올라갈 파동에서는 홀딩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조금만 올라가면 여기서 팔아버려요. 물리는 기간은 되게 길고 익절하는 기간은 굉장히 짧죠. 그래서 이제 내가 생각했던 방향과 맞게 흘러가면 정해진 위치에서 분할로 익절을 함으로써 리스크를 서서히 줄일 수 있고, 생각한 방향과 다르게 흘러가면 빠르게 손절을 해서 더 큰 손실을 막아야 한다는 게 기술적 분석의 기본입니다. 자, 두 번째로 파동 패턴 매매는 이 자료집에 나오는 여러 가지 근거가 되는 요소들을 중첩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간단하게 예시를 들면 divergence가 있죠. 주가의 가격은 올라가는데 알에스아이는 떨어지는. 근데 생각보다 이 divergence 하나만을 이용해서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divergence는 harmonic 패턴을 사용할 때 하나의 근거로 활용하는, 활용되는 거지, 이 divergence만을 활용해서 매매를 하면 승률이 굉장히 낮을 수 있다. 그래서 이 자료집에 나오는 모든 요소들을 중첩해서 매매를 해야 되고, 또 하나의 파동, 패턴, 파동을 이용해서만 매매하거나 패턴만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게 되면 잦은 손절과 낮은 수익률로 이어진다는 것을 꼭 명심해야 됩니다. 자, 세 번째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손절이 나가더라도 본인이 아는 패턴이 나올 때까지 다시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저도 어려웠던 부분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만약에 손절, 이렇게 하락 파동이 진행이 되면서 롱 포지션이 손절이 나갔어요. 근데 여기서 캔들이 이런 식으로 갑자기 횡보를 해요. 그러면 이 부분에서 나를 롱 포지션을 터트리고 올라갈까봐 참지 못하고 다시 그냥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서 칠십 퍼센트 이상은 횡보를 하다가 다시 내려가요. 그러면 여기서 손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는 패턴이 나오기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이걸 참지 못하고 마음만 조급해서 다시 들어간다. 그러면 여기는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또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매매를 지속하지 않으려면 이 내용을 항상 명심하고 있어야 됩니다. 손절이 나가면 진짜 솔직히 순간 감정으로, 어, 기준 없이 재진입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참을 줄 알아야 되고 마인드 컨트롤을 잘 제대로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걸 하지 않으려면 기술적 분석을 배우면 된다. 그 중에서도 파동과 패턴을 배우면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잡아나갈 수 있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매매뿐만 아니라 어떤 분야든 익숙해지기 전까진 많은 연습을 필요로 한다. 간혹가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파동과 그리고 패턴만 알고 있으면 공부를 하고 나면 바로 실전에서 적용을 할 수 있냐, 실전에서 가능하냐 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조금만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이제 우리가 일을 배울 때도 이 분야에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최소 몇 달은 걸리죠. 능숙해지기 전까지는 몇 달은 걸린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소중한 돈을 가지고 하는 거를 단 며칠 만에 끝을 내고 이걸 실전에 적용하겠다? 이거는 돈을 잃겠다는 말로밖에 해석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동과 패턴을 배우면서 최소 두 달, 최소 두 달은 십만 원만 입금해서 하든가 이십만 원만 입금해서 하든가, 이걸 잃어도 내가 멘탈이 나가지 않을 정도로만 돈을 입금해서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처음부터 본시드를 넣게 되면 멘탈이 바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계속해서 손절이 나갈 수밖에 없고, 손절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계좌가 우상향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멘탈 관리가 힘들고 잦은 손절로 계속해서 이어지기 때문에 아예 나중에는 포기해버린다. 그래서 이 부분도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매매 연습 도중에 익절과 손절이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손절만 나온다고 하면 이론을 다시 한번 봐야 돼요. 어떤 부분이 잘못되었는지 본인 스스로 그 이유를 찾아야 됩니다. 만약에 본인 스스로 그 이유를 찾는 과정에서 답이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제가 도와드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손절이 왜 나갔는지 그 스스로 이유를 찾는 과정에서 놓쳤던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보완해야 할 부분을 혼자서 깨달아야지 더 성장을 할 수 있다. 그래서 파동과 패턴 매매를 공부하면서 이제, 어, 계속해서 혼자서 복기를 해보고 만약에 정 안되면 저한테 질문을 주시면 언제든지 언제든지 답변을 드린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무조건 계속해서 저장해두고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마인드셋이라고 하면 조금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그냥 대충 읽고 빨리 이런 이론들을 알고 싶은 마음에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핸드폰 배경화면에라도 저장을 해두시고 계속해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굉장히 나중에 도움이 돼요. 자, 그럼 마인드셋은 끝이 났고 리스크 관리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물타기. 우리가 흔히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물을 타기 시작하죠. 근데 이게 계획된 물타기가 있고 계획이 없다가 그냥 무지성으로 물타기를 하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이 경우는 굉장히 위험한 매매입니다. 첫 번째로 진입한 물량이 물려버리고 물탄 물량까지 물려버리고 다시 한 번 더 물을 타는데 여기서 또 물려버리면 정말 답이 없는 상황이 나온다. 만약에 일 차, 이 차, 삼 차, 이 삼 차까지 들어갔는데 여기서까지 물려버리면 사실 남아있는 시드는 없을 거예요. 남아있는 시드는 없을 거고 이제 이 물린 물량을 가지고 뭐 육 개월이든 일 년이든 그냥 버텨야 되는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기회비용을 다 날리는 거죠. 이 기회비용을 다 날린다는 게 한마디로 시간을 버리는 거다. 그래서 계획된 물타기가 아니면 절대로 물타기를 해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다음으로 절반 익절, 절반 본절. 이 부분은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위치에서 하락 파동이 종료되고 롱을 잘 잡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이제 이 위치에서 롱을 잡았으면 올라가면서 이만큼의 수익이 났죠. 근데 여기서 절반 익절을 하지 않으면 주가가 다시 한번 내려왔을 때 이 위치에서 본절에서 나오지를 않게 돼요. 사람이 심리적으로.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 수익이 났던 기억 때문에 이 위치까지 내려와도 이 기억 때문에 팔지 않고 버티다가 이 예시와 같이 이런 하락폭을 다 맞게 됩니다. 자, 반대로 이 위치에서 롱을 잡았을 때 여기서 분할로 익절을 날려놓으면 다시 한번 주가가 본절까지 내려왔을 때 사람이 심리적으로 여기서 분할 익절을 했기 때문에 다시 내려오면 여기서 그냥 포지션을 종료해버려요. 그래서 이런 하락폭을 막을 수 있다. 그러면 분할 익절을 한 사람과 분할 익절을 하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이 위치에서 수익금을 확보해 놓고 본절에 왔을 때 포지션을 종료해버림으로써 이만큼의 하락을 피할 수 있었다. 반대로 분할 익절을 하지 않으면 여기서 수익이 나던 기억 때문에 이 위치에 내려와도 팔지 않고 이만큼의 하락을 다 맞는다.
이 패턴이 반복되면서 쌓이고 쌓이면 분할 익절을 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이런 식으로 시드가 이런 식으로 갈리게 돼요. 그래서 굉장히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 중이면 분할로 익절을 무조건 날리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주가가 본절까지 내려온다고 하면 무조건 본절에 스탑을 걸어둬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 세 번째로 손익비가 좋은 자리. 손익비가 좋은 자리를 찾는 것은 우리가 기술적 분석을 하는 궁극적인 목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롱 포지션을 여기서 들어갔을 때와 그리고 여기서 들어갔을 때, 손절 라인이 여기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만큼의 손절로 자를 수 있느냐, 이만큼의 손절로 자르느냐의 차이가 나죠. 그래서 harmonic 패턴을 알고 있었다면 이제 이 위치에서 롱 포지션을 들어갔을 거고, 손절은 굉장히 짧게 이런 위치가 되겠죠. 근데 이 패턴을 모르고 있었다면 이런 위치에서 롱 포지션을 들어간 이후에 굉장히 긴 손절 폭을 가지고 매매를 들어가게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무조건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고, 최소한 손절 대비 익절이 일 대일 비율이 나오지 않는 곳은 매매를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된다. 아무리 올라갈 것 같은 차트여도 손절이 일 퍼센트고 익절이 뭐 영 점 육 퍼센트라고 하면 매매 자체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손익비가 좋은 자리를 무조건 찾아야 되고, 손익비가 나오지 않으면 매매를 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해야 됩니다. 자, 네 번째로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인데 손절. 손절을 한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들의 차이는 극명하다는 것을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손절도 어떻게 보면 습관이에요. 습관. 매매를 진입하기에 앞서서 이 손절 라인을 정해두고 그 다음에 손절 라인까지 내려오면 손절을 하는 사람과 손절 라인을 정해두지 않고 일단 들어갔는데 이런 하락이 나오게 되면 손절을 못하고 그대로 맞는 사람의 차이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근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이유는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고, 일단 포지션을 진입하기 전에는 무조건 손절 라인을 정해두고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이 손절 라인을 정하는 방법은 사실 뭐 배율 몇 배로 들어가냐 이런 거 사실 상관이 없어요. 그냥 여기서 손절이 드-, 여기서 포지션을 진입을 했을 때 여기에서 손절이 나가면 얼마가 손절이 나가느냐를 파악해두고 진입을 해야 된다. 여기서 만약에 오십만 원이 손절이 나가면 이걸 내가 버틸 수 있느냐 버티지 못하느냐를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 되지, 뭐 배율을 몇 배를 두고 진입하냐 뭐 이런 것은 의미가 없다. 그래서 제가 배율을 항상 물어보시는 분들에게 손절이 나갔을 때 얼마가 나가냐를 생각해두고 진입을 해라 라고 항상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거예요. 그래서 손절 라인은 항상 내가 손절이 나갔을 때 얼마가 나갈지를 생각해두고 진입만 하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이것 외에는 따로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이것만 명심하세요. 자, 다섯 번째로 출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오백만 원을 들고 내가 매매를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게 천만 원이 됐어요. 그러면 무조건 내 본절 금액인 오백만 원은 무조건 출금을 해야 된다. 이 오백만 원 출금을 무조건 해놓고 수익금 오백만 원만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멘탈 관리. 본절 금액 오백만 원과 수익금 오백만 원 모두를 가지고 매매를 했을 때 잃게 되면 멘탈 관리가 안 된다. 근데 반대로 오백만 원은 출금을 해두고 오백만 원으로만 매매를 하게 되면 이거는 수익금이기 때문에 제가 매매 경험상 이 수익금은 조금, 어, 마이너스가 돼도 멘탈이 잡혀요. 첫 번째로 멘탈이 잡히기 때문에 이 수익금을 가지고 또 천만 원을 만들 생각을 해야지, 이 본절과 수익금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을 가지고 이천만 원을 만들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면 매매가 꼬일 수밖에 없다. 매매가 잘 안 된다. 이거는 제 경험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 무조건적으로 지켜야 되는 요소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내가 시작했던 자본의 두 배가 된다고 하면 무조건 절반은 출금을 하고 수익금으로만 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사실 사람 마인드가, 심리가 오백으로 천을 만들었으면 천으로 이천을 만들고 싶은 게 사람 심리예요. 근데 이거를 이겨내야 돼요. 이 과정을 생략해버리고 오백을 출금을 해버리고 다시 오백으로 시작해서 천을 만들 정도의 실력을 계속해서 반복해야 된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내 그릇이 넓어지면서 이제 세네 번 반복하고 나면, 출금을 반복하면 이제 다섯 번째에는 그냥 출금을 하지 말고 천으로 시작을 해볼까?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이때는 자연스럽게 천이 이천이 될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내 그릇을 늘리는 시간을 가져야 되고요. 그리고 내 매매법이 정립이 되기 전까지 계속해서 이 출금하고 수익금으로만 굴리는 과정을 반복해야 된다. 이 과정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마인드셋과 리스크 관리를 알아봤고요. 이 파동과 패턴 매매 강의를 진행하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때마다 한 번씩 꺼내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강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이 강 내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강 내용은 divergence와 피보나치 툴입니다. 감사합니다.